자, 어르신들 잘 보시면, 자, 자, 저도처럼 이렇게 왼, 오, 오른쪽에 버튼이 있으면 이게 오른쪽으로 장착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장착을 잠시만요. 여기 좀 봐주세요. 저 천천히 할게요. 무릎에 장착을 할 때는요, 한 사에서 오 센티미터. 약간 손바닥, 손바닥 하나를 딱 보시고, 아, 이 정도에다가 무릎 끝에서, 무릎 끝에 이렇게. 예, 무릎 스트랩을 빼신 다음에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시고요.
이게 밑으로 가야 돼. 이게 밑으로 가야 돼. 이게 누르면 이렇게.
그래서 편안하게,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마치 내, 내 몸인 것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해야 되고요. 여기에 L이라고 써 있으면 뭘까요? L.
라이트. 오른쪽.
L은 left, left, R이, 아, 죄송, R이 라이트, 오른쪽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는 L을 먼저 한번 빼보겠습니다. L 보시면 여기 한쪽에 푹신푹신한 게 보이시죠? 여기 이게 안쪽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돼 있, 있습니까? 얘가 허리 여기. <laughs> 남자친구가 안 생기신다는 얘기 듣고 조금 더 더 연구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죄송합니다. 조금 아, 끼실 뺄 때는 요거를 눌러서 빼주시면 돼요. 자, 먼저 진도 나가시면 안 됩니다. 어르신. 자, 잘 되겠습니다. 이 단계.
아니, 이건 말을 안 하네. 일 단계, 이 단계를 말을 안 해.
뭐 말을 안 해요? 알겠습니다. 말을 안 하네요.
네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밝게 웃어주세요. <laughs> 네, 박수 한번 쳐주세요. 네, 네.
자, 그러면 뭐 촬영하실 거예요? 아, 편하게 주시고요. 그럼 어르신들 만약에 좀 힘드시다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. 손도 다.
자, 이번 경기는 홈팀이 이겼습니다. 아, 바로 어, 저 임효정 과장님이 굉장히 빠르게 뛰셔서 저도 지금 숨이 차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그 원래 저희가 이제 어르신들 학교 모실 때 여러 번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어요. 저희 학교 한성대학교가 캠퍼스가 크지는 않거든요. 아마 오실 때 보셨겠지만 이 앞에 지금 이제 완전히 재개발이 돼서 막 아파트들이 또 엄청 들어옵니다.
내년도에는 저희 노광현 교수님께서 이야기 말씀, 어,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웨어러블 기기가 이제 만약에 뭐 골첩이라든지 어떤 것.